아니 너 민지 언니 알아?
왜? 민지가 누구야?
아니 민지 언니.
뉴진스 민지는 알아.
아니 2학년에 민지 언니도 몰라? 근데 그렇게 했어?
아.
너 방송을 보니까
어. 어, 언니 진짜 찐따, 아니 찐따가 아니라 미안. 진짜 일진 같다.
너 근데 잘했다.
그치? 나 좀 찐따 같아?
근데 약간 일본 찐따 같아.
근데 언니 진짜 위압감이 쩐다.
<laughs>
뭐지? 나 PTSD 와 진짜로. 틴트 바르는 거 너무. 나 일진들이 나 화장실로 불러가지고 눈 깔으라 그러고 막 그랬었거든. 아, <laughs> 틴트 이렇게 바르는 거?
어. 근데 구미야 틴트 있어? 나 이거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우정아 옆에 징그러운 찐따 새끼는 왜 셔틀이냐?
마음에 안 들면은 엄마한테 사달라 하면 되잖아.
<laughs> 뭐라 했어?
어.
잠깐만 뭐라 했어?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어?
왜? 넌 엄마.
<laughs>
<laughs> 미안.
너 뭐 있어?
장난쳐. 난 있어.
아니 너 뭐 백 있어?
아, 백이 있냐고? 나 이 가방 뒤에.
아,
아, 이게 아니야? 아, 왜?
아니 너 민지 언니 알아?
왜? 민지가 누구야?
아니 민지 언니.
뉴진스 민지는 알아.
아니 2학년에 민지 언니도 몰라? 근데 그렇게 했어?
아,
아니 그럼 너 현우 오빠 알아?
그게 누구야? 누구야?
아, 구미야 너 백도 없으면서 그렇게 한 거야? 너 뭐 시간 많아?
아, 나 시간 많은데? 왜?
그럼 잠시 좀 이따가 점심시간에 옥상으로 잠시 와볼래?
오른쪽에서 준내 은은한 광기가
아, 보통 친해질 때 옥상에 부르나?
아, 아니 상황 파악이 안 돼?
이제 될 것 같아. 볼 일이 있나 보다. 내가 얼른 가볼게.
아, 너무 무서운데?
그러려고 그런
나 이런 애 있으면 못 건들 것 같은데? 어떻게 건드려? 뉴진스 민지에서 살짝 눈물 날 것 같았어.
<laughs> 왜?
열애잖아. 넌 열애야. 칼 들고 올 것 같아. 가방에서 칼 꺼낼 것 같아.
아, 이거.
가방 이거 뭐야? 아니 가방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오버워치에서 주더라고.
역시
아,
어, 오늘 교과서 안 가지고 왔다.
이렇게 거대한 걸 들고 오면서.
우정아, 우리 좀 이따 학교 끝나고 PC방 갈래?
아니 나 PC방. 아씨 짝꿍이야? 계속 붙어있어야 돼? 너무 괴로운데.
우정님 이디 가방도.
아니 있잖아 친구야, 옥상 안 와도 되니까 그냥 됐어.
어.
어.
왜 나랑 친해지기 싫어?
10년 만인가 하면서 칼을 꺼내는
그냥 오지 말고 그냥 말 걸지 말고 너 하던 거 해 그냥.
그래서 정화자는 일진인 건가요?
난 너랑 친해지고 싶어.
아니 그냥 선생님한테 이르든 네 알아서 하고.
아니, 나 이러고 싶지 않고 나도 일진 무리에 끼고 싶어.
<laughs>
<laughs> 우정아, 근데 너 남자친구 있어?
어 있지 당연히.
진짜?
어, 넌 없냐? 아, 뭘 만나.
어디서 만났어?
그냥 고백한 오빠들 중에 이렇게 만난 거지.
썰 좀 풀어줘.
아, 뭘 말해!
왜 쳐?
아, 뭘 말해! 야, 일단 그 찐따 다 안경을 좀 벗고.
어. 너 근데 왜 말끝마다 자꾸 찐따라 그래? <laughs> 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데 왜 자꾸 나한테 찐따라 그러고 옥상으로 따라오라 그래.
어라랍스. 이거를 좀 벗고.
빼봐.
안 돼, 이거 빼면 불안해.
화장도 좀 하고 비비도 좀 바르고.
나 화장 열심히 했는데?
한 거라고? 좀 이렇게 진하게 좀 해, 화장을. 너 너무 조금 했잖아.
근데 우리 이제 좀 친해진 것 같아.
아, 뭔 소리.
나 좀 이따 옥상 갈래.
아유.
나도 민지 언니랑 친해지고 싶어. 나도 백 좀 가져보자.
말 잘못하면 가방에서 사표 꺼내서
아, 오지마, 언제.
<laughs> 나
패딩 긁겠다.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좋다.
끝나고 뭐해?
아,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놀 건데?
친구 누구?
아, 너 말해도 몰라.
아, 왜 같이 놀자.
아, 맨날 오는 애들 있잖아. 왜 학교 안 끝나지?
<laughs> 근데 잠깐만 타임. 언니 자꾸 놀리고 싶어.
너가 일진이잖아. 이거 일진이 그냥 찐따놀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찐따 시켜가지고 찐따 이거 입어 해가지고 옆자리 앉혀서 상황극 하는 거잖아. 아니, 너가 일진 해봐. 내가 찐따 할게.
이거요.
<laughs> 갑자기 내 옷을 찾은 것 같아.
만만해졌어. 나?
와, 일진이잖아.
우정아. 우정아, 너 그 안경 예쁘다.
이거 그 엄마가 사주신 거라 가지고.
엄마가 사줬어?
응.
너가 너 거 못 사?
와, 근데 이 눈빛을 봐야 돼. 카메라를 안 보고 있어. 진짜 눈빛이 5초 뒤에 뺏기는 눈빛이었어, 진짜.
아, 이거 브랜드 이거 어딘데?
아, 이거는 블리자드.
이거 오버워치 브랜드야?
오버워치 어떻게 알아?
야, 이거.
아, 너 오버워치 아는구나. 오버워치 아시는구나.
아, 짜증나. 기분 좋은 척을 해? 이거 비싼 거 같은데?
이거 얼마지?
너 택도 안 떼고 다녀?
아, 이거 그거 굿즈라서
<laughs> 아, 굿즈. 근데 나 이거 내일 뭐 있어가지고 이거 매도 돼?
<laughs> 이거 내,
이거 <laughs> 나 내일 멜 일이 있어. <laughs> 나 내일 오버워치 대회 나가.
내일? <laughs> 뭐야? 그러면은 근데 그 끝나고 돌려주면 안 돼?
아, 돌려줄게. 뭐 그런 걸 걱정해.
미안해. 안에 들어있는 거 빼야 돼가지고.
너 아무것도 안 들었어. <laughs> 너 학교 왜 다녀? <laughs> 너 내 짝꿍 할래?
짝꿍? 아, 근데 나 지금 짝 있긴 한, 아, 할게.
어.
그 있잖아.
응. 응.
그 구미야, 나 그 패딩도 내 거 좀.
아, 빨리 말하면 안 돼? 빨리 말해.
그거 또 혹시 언제 주나 해가지고.
이거 언제 주냐고? 아, 지금 줄게.
아, 진짜로?
어, 지금 줄게.
우정님이 연기를 잘하시는
너 이거 맨날 입고 와?
고마워.
호해?
아니, 잘하는데?
나 잘했어?
살기 느껴지는데, 살기? 아까 찐딸 때도 사실 살기 느껴졌긴 한데 그냥 원래 기본적으로 살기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지금은 나 진짜 열심히 노력했어.
나 항상 이진 연기하는데 너는 일진.
언니 보고 배웠나 봐, 방금.
아니야, 이진은 약간 가르쳐줄게.
어.
이진은 약간 실실 쪼개.
응. 아!
하고 이렇게 외모를 신경을 되게 많이 써. 구미야, 존나 웃긴 거 말해줄까?
<laughs>
아까 찐따 새끼가 나보고.
언니 진짜 많이 옆에서 관찰 많이 했나 보다.
아니 이거 원.
<laughs> 별걸 다 하네. 근데 나 약간 일진들이 말 걸면은 눈치 엄청 봤어.
그 정도면 그냥 확신의 왕따상 아니냐 미.
저분 편집하신 분이야?
응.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네, 시청자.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었다? 일진 무리 중에 한 명이 항상 나를 되게 가여워해가지고 뒤에서 일진 애들이 뺏었던 틴트를 몰래 이렇게 쓱 가져와가지고 나한테 몰래 줘.
왜?
몰라, 그렇게 한 명씩 날 챙겨주는 애들이 한 명씩 있었어. 내가 존나 불쌍해 보였나 봐.
그건 또 신기하다.
<laughs> 근데 나랑 안 놀아줘. 그냥 챙겨주기만 해. <laughs> 그냥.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는데? 나 일진학자거든.
응.
처음 보는 경우인데? 그런.
재밌겠다.
<laughs> 재밌겠다.
아, 근데 우리 좀 잘한 것 같아. 언니 근데 찐따 연기 개 잘하네? 걔 연기 잘하나 봐.
나? 아니, 나 그 찐따인데? 어, 미안.
깜짝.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아, 아니야, 괜찮아. 근데 꺾으면 어떡해.
미안해.
내 물건인데 꺾으면 어떡해.
이거 원래 부셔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서졌는데 이 정도로 애가 꺾여있진 않았어, 아무래도. 나 이거 정이 추억이 많이 쌓인.
아니, 이거 그냥 버려. 오늘 돈 많이 벌었으니까 그걸로 사.
어? 일진 같아. 무서워.
이것도 안 부러졌어. 다 돼. 이거.
눈이 아파.
잠깐만, 나 놀라운 거 봤어. 채팅창 막 키키키키 이러는데 갑자기 한 명이 걔 진지 빨고 말하는 <laughs> 사람이 있거든?
<laughs>
무슨 저는 웃게 해준 스트리머가 되고 싶은 거지.
저거는 내가 설정해놓은 말인데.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안녕.
안녕. <laughs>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 이쁘다.
이거 내 오프 그 화면. 아니야. <laughs>
재밌었어요. 안녕.
다시. 안녕.
안녕.